촬영이 당장 밤인데 고작 하나 찾아온 거야?
죄송합니다. 아! 죄송합니다. 금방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여보세요?
어, 딸. 목소리가 왜 그래?
아, 아니, 내가 감독님께 촬영 장소 찾아가지고 컨펌 받아야 될 일이 있는데, 아니, 이 시간도 조금 전놓고 왜 이렇게 못했냐고 화내잖아. 나 어느 세월에 장소 찾아가지고 컨펌 받지?
하, 사실 우리 가문에는 비밀이 하나 있어. 고개를 숙이고 주먹을 꽉 쥔 채로 간절히 생각하는 거야. 그리고 문을 열고 나가면 전주 명소가 너의 눈앞에 펼쳐질 거란다.
저 감독님, 저 밤에 촬영하기 좋은 장소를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.
좋아. 좋은데? 근데 이거 네가 직접 갔다 온 거 맞아?
아, <laughs> 네, 그건 말이죠.